둘, 셋.
안녕하세요, 르세라핌입니다. 오늘은
초록색. 초록색입니다.
초록색과 블랙.
Green and black.
Green black. 그리고 또 각자 한 개씩 이렇게 실버로 많이 꾸며본 것 같아요.
실버 액세서리까지.
어, 되게 미래지향적인 그런 컨셉.
어. 그러네.
그런 포인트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희 나무 블록 쌓기를 <laughs> 게임을 했는데요. 은채가 제일 높게 쌓아가지고 엔딩 요정을 맡게 되었습니다.
잘했어요.
역시 막내예요.
역시 막내예요.
감사합니다.
아, 살짝 스포를 해드리자면요. 팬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팬분들께 메시지를 전하는 컨셉으로
오.
속삭이는 컨셉.
또 십 초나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십 초.
어, 멘트 준비하셨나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오케이.
궁금하죠?
기다리고 있다.
궁금하죠?
안녕하세요, 르세라핌입니다.
제일 높은 곳에 난 닿기 원해. 느꼈어 내 인생. 내 혈관 속에 날뛰는 new wave, 내 거대한 passion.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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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earless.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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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earless. You should get away, get to get to get away. 다치지 않게, 다치 다치지 않게. You should get away, get to get to get away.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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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earless.
어제 어제 봤어.
팬분들 이거 갔다고.
안 갔어. 팬분들 아직 좋아해. 이거 좋죠?
아닌데?
아니야, 이제 이거하고.
루피피스.
루피피스?
이제 이거야?
루피 피스.
루피라는 캐릭터.
응. 알지 알지. 그 핑크색.
응.
내가 항상 쓰는 이모티콘. 배경화면.
저는 아직 미공개된 사진이긴 한데 저희 단체 사진을 배경화면으로 했습니다.
저도 단체 사진이에요.
저 블루 플레임 첫방 때 그때 찍었던
미공개. 오. 아,
아,
맞아.
베레모, 베레모, 베레모 쓰고 찍었던 단체 사진이에요.
오늘 봤어, 오늘 봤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벚꽃 사진.
벚꽃?
벚꽃 사진?
예뻐가지고.
오.
그 잠금하면 단체 사진 있고 홈화면은 벚꽃 사진.
아하.
사쿠라.
윤지는요?
저는 홈 화면은 저희 폴라 같이 찍은 거랑 잠금 화면이 생각이 안 나요.
아. 언니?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단체 사진이었어요. 근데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음.
아, 아쉽다.
저는
저희가 처음으로 촬영 한 날에 찍었던
프로모션. 아, 청바지?
아, 폴라로이드.
아, 맞아. 뭔지 알아요.
다 단체 사진.
아, 어.
맞아. 감동이다. 이게 르세라핌이지.
에이.
이게 팀이지.
아.
어, 일단 이건 속삭이기로 했는데 팬분들 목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거의 말하듯이 했거든요.
그냥 말해버렸어.
네, 근데 너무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짱.
귀여웠어요.
짱.
그럼 막방이에요, 쇼챔.
어머, 그렇네. 어떡해. 쇼챔.
막방, 쇼챔 막방인데요. 벌써 저희 활동 즐겁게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다음 활동 때 또 봐요.
또 봐요. 감사합니다, 쇼챔. 바이바이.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네, 유월 첫째 주 챔피언송의 주인공 르세라핌 축하드립니다. 소감 부탁드릴게요.
와, 와, 와.
멋있다.
진짜 저희 진짜 오늘 일 위 후보 된 것만으로 너무 진짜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저희 이름이 불려져가지고 네.
우리 노래가 나와서 깜짝 놀랐어.
너무 진짜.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쇼챔피언 마지막 방송
맞아요.
네, 처음으로 이렇게 또 쇼챔에서 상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기뻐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인상 깊은 마지막 쇼챔 날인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We are
기대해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